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자, 이제 바람이 이제 가을 바람이 이제 살살 부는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도 많이 덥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바람이 살살 불어서 일하기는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 용문면 삼성리라는 곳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는 2차선 대로변에 전면이 아주 길게 접해 있는 토지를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직사각형 모양으로 해서 전면이 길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기 멀리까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토지가 473평입니다. 473평이고 지목은 답입니다. 옛날에 벼농사를 지었던 토지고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 뒤쪽으로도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고, 본 토지, 이 토지는 이제 전면으로 2차선 대로변에 길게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따라서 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토지 활용도가 좋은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이 473평입니다. 그래서 농업 경영체 등록, 농업인 요건 갖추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 물건 촬영 나온 이유 금액입니다. 금액. 통상적으로 여기 도로변 접해 있는 토지들은 기본적으로 최하 50에서 60씩 거래가 됩니다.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 토지는 현재 평당 37만 원에 의뢰를 하셨습니다. 평당 37만 원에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좋고 위치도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선로입니다. 선로. 경의 중앙선 철도 선로입니다. 선로. 따라서 소음이 좀 있다는 부분 당연히 아실 수 있으실 거고, 하지만 내가 뭐 주거지 용도가 아니라 다른 용도, 뭐 농업 창고라든지 아니면 뭐 농사 짓고 끝쪽으로 저 앞쪽으로 이제 길게 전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담하게 주택 하나 짓고 거주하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쨌든 용도구역이 계획관리지역이라서 허가라든지 이런 게 다양하기 때문에 다른 생산이랑 보존관리지역 이런 것보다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대로변에 접해 있는 급매토지 찾으시는 분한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주변 시세보다 아주 저렴하게 현저하게 싸게 나온 급매물 토지입니다. 자, 이 토지를 기준으로 해서 용문 도심까지는 차량으로 10분이 안 걸립니다. 용문 도심까지도 굉장히 근거리에 입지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제가 나중에 도면을 첨부를 해서 영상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걸어서 전면을 따라서 쭉 가고 있습니다. 아직 반도 못 왔습니다. 자, 용문면 삼성리 473평, 473평, 향도 좋습니다. 남향입니다. 473평. 조금 토목을 하긴 하셔야 되는데 크게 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평당 37만원, 주변 시세 비해 아주 저렴하게 잘 나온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물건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지번 공개 이런 거 다 해드리니까 편하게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진서빠빠였습니다.